안녕하세요. 306 나르샤 TV 12월 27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공지 말씀 하나 드리면 제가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좀 회사를 쉬면서까지 좀 뭔가 치료하면서 좀 휴식을 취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코로나는 절대 아니고요. 뭐 나이가 지금 한 살, 두 살 더 먹어가면서 이것저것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는데 또 그 중에 하나가 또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시장을 보지 말아야 하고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또 저한테 제일 또 큰 치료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혹시라도 제가 이제 공지 없이 방송이 못 올라오거나 하더라도 이번 주 금요일 날 장이 열리지 않으니까 뭐 이제 화수목 정도 되겠는데 혹시라도 좀 그러한 상황이 생기면 좀 양해를 해주십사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코스피가 내려오고 코스닥이 좀 상승을 했죠. 뭐 큰 폭의 움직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제 연말 연초에 우리가 예상을 했었던 좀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에서 움직임이 조금 더 나오는 그런 모습이 시작되는 월요일이었습니다. 자, 우선 뭐 지난주에 그 시간의 흐름 보면서 좀 예측한 것처럼 로봇주들 중에서 오늘 또 좀 흐름들이 많이 잘 나왔는데 그 중에 뭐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306 121선 이런 가치 있는 자리에서 갭으로 뜨고 나서 밀리지 않고 지난주에도 살살 거래 없이 내려온 이후에 오늘 또 상한가로 올려버렸고요. 그 다음에 또 퍼스텍이 오늘 또 떠버렸습니다. 퍼스텍도 이때 거래가 살짝 있을 때 306 한번 터치를 하고 윗꼬리 남기고 쭉 내려왔다가 이 녀석도 분봉은 지금 계속 좀 잠잠했어요. 306 이렇게 올라오고 나서 관심 종목 두기는 했는데 이거 올라오긴 할 텐데 하고 저도 이제 좀 뭐 급하게 움직임이나 신호가 없는 듯 싶어서 조금 뒤로 밀어놨더니 장중에 급하게 튀면서 올라가고 마지막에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또 중요한 자리 강하게 거래 들어오면서 돌파할 때 힘있게 나가는 모습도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뭐 대신 로보로보는 들어갔죠. 원래 조금 뭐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왜냐면은 앞서 제가 들어갔었던 부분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좀 제가 뭐 운 좋게 익절을 했었던 부분이 있고, 그렇다고 이때 들어간 물량을 여기서 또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러다 여기서 밀리면 여기서 벌어놓은 거 다 또 도루묵 돼버리기 때문에 항상 좀 익절을 한 종목 다시 들어갈 때는 물량을 조금 줄여가면서 이렇게 좀 들어가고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로보티즈 갭으로 뜨면서 상승을 했고요. 뭐 로보스타도 마찬가지 오늘 8% 상승을 한 모습, 이런 306 자리에서 거래 있으면서 강하게 돌파한 이후 밀리지 않다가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 나왔고요. 그리고 306 자리에서 우리 보던 스맥, 자, 스맥은 이때 거래 이후에 720선 한번 찍는 움직임 나오고 내려와서 이런 306 481선 있는 자리를 깨지 않고 1900원 잘 지지해 주다가 오늘 슈팅이 한번 나왔는데 이번에도 720선 장중에 overshooting은 나오긴 했는데 또 안착 못하고 내려와서 2100원에 7.9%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306 부근에서 보던 포메탈 같은 경우에도 오늘 슈팅이 나왔죠. 거래가 나오고 나서 306 부근에서 움직임이 있었던 이후에 오늘 한 17% 정도 장중에 슈팅이 앞선 고점 부분까지 윗꼬리 부분까지 있었다가 내려와서 5%, 4.9%로 마감을 한 흐름들. 그래서 지금 로봇주 관련해서는 지금 움직임이 계속 또 수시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관심 놓지 말고 한번 좀 계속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삼익 THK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306 돌파하는 거래에 있어서 올라오고 난 이후에 자, 306 깨지 않는 지난주 움직임이 있었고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9.8% 상승, 종가로는 3% 마감을 한 흐름. 그리고 TPC 같은 경우에는 살살 잘 올라가고 있어요. 아직은 얘는 이제 큰 저항선 있는 부근에 지금 붙여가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요. 우선 또 481선 이런 저항 자리에서 내일 또 올라서면서 이런 4,000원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아래에서부터 천천히 거래 있고 눌러놓고 저점 높여가면서 잘 가고 있는 TPC도 있습니다. 자, TPC 보고 나면 또 NPC 한번 생각나시죠? 자, 폐배터리 관련해서 NPC도 지금 앞선 고점 강하게 돌파한 이후에 밀리지 않고 잘 올라와 주고 있고요. 아침에 좀 잘 올라왔습니다. 한 14%까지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 있는 음봉으로 밀리면서 2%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영화테크가 여길 못 넘네요. 계속 지금 이렇게 지금 체크해 놓은 이런 가격대 한 18,500원 이런 가격대를 지금 최근에 넘지 못하고 이런 17,000원에서 박스권을 보이고 있는데, 얘가 또 돌파를 하면서 NPC 쉬거나 할 때 움직일 수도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보면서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아직 분봉에서도 천천히 아래에서 한번 306 자리 못 넘고 있다가 돌파하면서 거래가 나왔었고요. 밀리지 않고 있는 흐름 이렇게 보여져서 여기서 맞고 밀릴지 아니면 이 자리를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영화테크가 뺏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아모센스가 지금 오늘도 5% 상승하면서 이때 상한가 이후에 크게 밀리지 않고 지금 방향을 위로 좀 잡아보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여지는 가운데 디스플레이텍 움직임이 지금 계속 좀 장중에 흐름이 더 잘 나오고 있죠. 물론 윗꼬리가 나오긴 하지만 이런 앞선 고점 가까이 오늘 10,000원까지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윗꼬리 찍고 나서. 그래서 이것도 지금 7,000원, 6,000원 후반대 이때부터 지금 시작을 해서 지금 계속 저점 높여가면서 장중에 슈팅이 나오고 윗꼬리만 나오면서 눌러가면서 계속 좀 좋은 움직임으로 보여지고 있었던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지금 좀 가파른 상승 속에서 앞선 고점 부근에서 거의 다 와서 좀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뭐 새로 접근하기보다는 뭐 단타로는 가능할지 몰라도 지금은 좀 쉽지 않은 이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그래도 또 아모센스랑 흐름 보면서 또 좀 체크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인포뱅크는 오늘도 6% 상승. 정말 잘 가네요. 그래서 여기 정말 여기 13,000원 전후에서 봤었던 가격인데 거의 뭐 또 이 종목도 2배 가까이 12월에 이런 흐름을 보여주는 이런 종목. 그래서 이런 종목도 아래에서부터 거래 어디서 태동이었는지 이런 부분도 체크하면서 꼭 우리가 봤었던 이런 자리 다시 한번 좀 공부하면서 이런 타이밍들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인포뱅크 볼 때 KEC도 보는데 KEC는 우선은 좀 흐름이 크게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그래서 우선 뭐 밀리지 않는 흐름이고요. 그때도 본 30분봉에서 우선은 밀리지 않는 자리이긴 한데 좀 이런 자리에서 또 물량을 많이 싣거나 하기보다는 조금 차분하게 천천히 손절 짧게 보면서 혹시라도 이렇게 좀 끼있게 올라오는 타이밍이 있을지 보고요. 또 순간 올라오면은 항상 익절해 가면서 수익 잘 챙겨가면서 보셔야 할 종목이고요. 그리고 LIG넥스원이 오늘 종가로 돌파를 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아유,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우리가 딱 12월 요때 지금 지수 밀릴 때 이런 가격 자리에서 53,500원 부근의 가격 움직임과 또 21선 올라오는 자리 체크하면서 흐름 보고 여기서 좀 돌파해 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다가 시간을 끌고 자, 오늘 5.4% 안착을 한 움직임에서 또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씨엠생명과학 기억나시나요? 지금 거래 들어와서 눌러놓는 종목. 자, 에스씨엠생명과학이 오늘 9.6% 상승을 했습니다. 아직 뭐 큰 거래량이 나왔었던 건 아니고 아래 지지되는 자리에서 자, 30분봉 보더라도 자, 딱 30분봉 306 자리 깨지 않고 마감을 했다가 오늘 그 자리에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양봉으로 살짝 잘 올라선 흐름. 자, 추가적인 상승 나오면서 다시 121선까지 올라오는지 보도록 하고요. 같이 봤었던 메드팩토도 오늘 지금 금요일날 도지로 나온 이후에 자, 오늘 이런 121선 저항 부분을 안착하는 움직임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런 앞선 고점 자리에서 지금 67,500원, 68,000원 이런 가격대에서 지금 위에 맞고 내려왔다가 이 종목도 30분봉 열어보면은 자, 이제 306 이런 720 있는 자리에서 이때도 306 자리 올라서면서 강하게 슈팅이 나왔었던 종목이 같이 아까 SCM하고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옴니시스템도 306 이런 지지 자리 계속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2,500원대 이런 데서 사부작 했었다라면 오늘 좀 장중에 올라왔었고요. 한 6.2% 상승하면서 2,790원까지 올라왔다가 우선 21선 밀리지 않고 끝났습니다. 30분봉 보더라도 자, 306선 계속 요 거래 보면서도 돌파하는지 보면서 계속 사부작 사부작 말씀드렸었던 종목이고요. 저는 오늘 좀 아침에 올라올 때 익절하고 우선 이런 자리 2650원 깨지 않는 흐름이라서 우선 일부 소량 남겨놓고 다시 또 내일 플러스로 하면서 또 그 들어오는 힘에 따라서 한번 좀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 들어온 이후에 방향 돌려줄지 보던 NHN한국사이버결제도 자, 30분 봉에서 요때 한번 이런 움직임이 먼저 보여졌었죠. 그리고 눌러놓고 다시 30분 봉 306선 안착하는 움직임이 보여져서 의견을 드렸었던 종목인데 우선은 뭐 크게 밀리지 않고 4% 상승. 자, 이런 데서 다시 한번 또 306 도전하는 흐름 나오는지 보도록 하고요. 로지시스도 비슷하게 봤어요. 자, 이런 한번 거래가 있었던 이후에 오늘 1.7%인데 지금 이런 481선 지지되는 움직임에서 흐름을 같이 체크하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거래가 많지 않습니다. 하루에 뭐 2, 3만 주 뭐 이제 이런 움직임이라서 호가창 보면 접근하기가 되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조금만 그 호가에 맞는 물량을 넣어야지, 뭐 내가 막 1,000만 원 있다고 한 번에 훅 넣고 하면은 여기서 아래에서 모아가던 그 주체 세력이 그냥 기회다 하고 매도를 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laughs> 거래가 없는 종목을 만약에 보더라도 자기 호가창에 맞는 그런 움직임만 하면서 또 물량 이런 거 많이 늘리면 안 돼요. 그러다가 또 위에서 한번 던져버리면, 이렇게 한번 던져버리면 아픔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항상 거래 없는 종목은 그거에 맞게 잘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자, 지난번에 RF세미는 정말 시간 오래 걸리네요. 저는 여기 한 번씩 이렇게 끼있게 306 720선 도전하는 움직임에서 좀 반등은 한번 나오겠다라고 싶어서 계속 의견을 드렸었는데 꽤 시간이 걸렸고, 이런 지지 자리는 계속 좀 지수 밀릴 때 11월 말에 밀릴 때도 한번 체크했었던 종목이고요. 오늘 이제 6.6%로 거래가 살짝 늘면서 상승을 하면서 306짜리 붙여놓은 움직임이고, 이때도 지금 720선 장중에 고점 부근인데요. 자, 5,500원쯤 올라올지 내일 한번 좀 흐름 보도록 하고요. 우선은 뭐 항상 앞에서 있었던 흐름 보면서 매도 타이밍은 좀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전체를 매도를 안 하더라도 꼭 챙겨야 되는 그런 자리들, 일부 물량을 좀 조절해야 되는 그런 고민돼야 되는 자리, 이런 거 좀 체크를 해 보시고요. 그리고 로체 시스템즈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뭐 로봇주랑 비슷하게 흐름이 나오죠. 거래 나오고 뭐 반도체 관련주인데 자, 306 자리 지지되면서 앞선 고점 자리 넘지 못한 꼬리가 있었고 306 자리 지지되는 움직임에서 자, 방향을 오늘 장중에 잠깐 슈팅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그런 부분 도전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장중에 한 8% 넘게 상승이 나왔다가 종가로 1.7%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그 외에 뭐 NFT는 뭐 크게 오늘 뭐 NFT랑 게임이 크게 흐름이 나왔었던 건 아닌데 서울옥션 같은 경우에는 우선 지금 요 481선을 뭐 이렇게 또 양봉으로 올라섰다가 밀리거나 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그래도 지금 우선은 종가로 요런 자리를 마감을 했다. 2.3%로. 그래서 30분 봉의 306선도 우선은 좀 안착을 한 움직임에서 뭐 이런 손절, 이런 3만원 초반대 볼 수도 있는 가격이 될 것 같고요. 갤럭시아에스엠도 방향은 살살 좀 아래 이런 21선 돌려주면서 36일선 부근에서 움직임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종목도 30분봉 우선 깨지 않고 또 금요일날 장중에 한번 슈팅도 나왔는데 이런 움직임 한번 또 체크를 해보고요. 블루베리가 제가 요때 한번 매도를 하고 내려와서 다시 이런 가격대에서 돌파하는지 움직임 체크했다가 장중에 오늘 한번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9% 상승이 나왔고요. 장중에 아침에 밀리지 않고 있었던 움직임에서 슈팅 나올 때 이제 좀 익절을 했고 두고 보다가 <laughs> 이 가격 이제 또 깨고 물량이 좀 많이 나오는 흐름에서 나머지는 이제 본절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물량 매도했던 부분으로 좀 익절을 했고 나머지는 본절하면서 큰 손해 없이 나왔는데 지금 다시 또 36일선 이런 깨는 자리 깨지지 않는 이런 자리 부근에서 뭐 도지가 나오면서 지켜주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 또 4,000원 아래에서 매수 타이밍은 개인적으로 좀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또 깨고 내려오면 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지켜주는 자리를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면서 좀 더 방향을 돌릴 때 확인하면서 들어가자라는 의견이고요. 또 게임주 중에 묵직하게 이제 보고 있었던 펄어비스는 우선 좀 36일선 이탈하지 않고 방향을 위로 잡아주는 이런 흐름이 나왔고요. 3.6% 거래는 크게 나오지 않으면서 계속 좀 자리는 잘 만들어 놓고 있는 흐름. 이게 또 내년에 뭐 이제 뭐 리포트 나오거나 이런 것들 잘 흐름 보면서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컴투스도 계속 좀 우상향으로 오늘 3.7%, 3.1% 마감을 했고, 컴투스 홀딩스는 지금 앞선 고점 자리에서 오늘 도지로 살짝 고민을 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내일 이후에 치고 갈지 아니면은 앞선 고점 자리에서 맞고 또 내려오고 또 이런 15만 원대에서 또 다시 또 지지되는지 보면서 올라갈지 이런 흐름도 좀 체크해 볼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그 외에 뭐 이제 큐렉소도 아래에서 거래가 나오면서 306 터치했던 종목 계속 좀 횡보 움직임 보여주다가 장중에 한번 9.6% 이렇게 좀 상승이 나온 움직임이고, 뭐 30분 봉에서도 계속 좀 요때 거래가 한번 나온 이후에 횡보 조정 잘 보여주다가 장중 슈팅 이런 부분. 그리고 디와이는 우선 36일선 이런 자리 계속 지지되는지 보자라고 말씀드렸었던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은 자, 이렇게 차트 길게 놓고 보면 또 위치가 보이죠. 자, 이렇게 딱 놓고 보면은 요때 못 갔었던 6,600원, 700원 이런 가격대까지 딱 가고 나서는 우선 또 고민을 하는 흐름입니다. 자, 여기를 올라서서 내일 시작을 하고 또 이런 가격선까지 올라갈런지 7,000원이 넘는 흐름이 나올 건지, 아니면 여기 가격에서 다시 맞고 떨어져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또 기회를 볼런지 이런 부분도 또 기술적 관점에서 차트 길게 보면서 한번 체크를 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공부할 종목들 잠깐 좀 체크를 해볼까요? 자, 우선 티웨이홀딩스 바닥에서 거래가 나왔고요. 금요일날 이제 거래 없이 음봉으로 살짝 눌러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중에 슈팅이 나오면서 한 25%까지 올라가고 또 306 부근까지 윗꼬리 남겼었던 종목인데요. 30분 봉 보면 아래에서 있다가 요 자리 튀면서 올라갔고, 이게 금요일이 타이밍이었죠. 이제 거래 나오고 눌러놓는 이런 깨지 않는 자리가 그런 자리가 좋았었는데 저도 고민만 했었던 종목이고 장중에 또 그냥 한번 슈팅이 나왔었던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티웨이 항공도 뭐 이제 한번 잠깐 올라오긴 했는데 얘 흐름은 그닥이고요. 자, 티웨이 홀딩스하고 이제 예림당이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예림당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티웨이 홀딩스가 빠르긴 하고요. 예림당도 30분 봉에서 움직임은 비슷합니다. 아래에서 306 거래 한번 나오고 눌러놨다가 돌파할 때 슈팅이 제대로 한번 나온 이후에 금요일날 306 자리 깨지 않고 오늘 그 위에서 스타트를 하면서 올라오고 또 장중에 같이 한번 슈팅이 나오는 이런 타이밍, 티웨이홀딩스, 예림당 움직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서울제약도 좀 아깝습니다. 서울제약은 지난주에도 이제 제가 좀 공부 종목으로도 있었는데 주말에도 말씀드릴까 하다가 이제 멈칫했던 게 저도 이제 보기만 했었습니다. 보기만 했었던 종목이고요. 자, 요때도 12월 초입니다. 367 이때 306 자리에서 돌파 못하고 있었던 이런 움직임에서 강하게 거래 들어오면서 올라왔고요. 계속 306 깨지 않고 있는 흐름이 나오다가 다시 306에서 바닥에서 거래가 한번 나온 이후에 오늘 또 재차 슈팅이 나왔던 이런 움직임.
눌러놓고 한 번 더 가면서 또 좋은 흐름 보여지는 이런, 또 오늘 뭐 또 올라간 자리도 이런 또 306, 481 같이 묶여 있는 이런 자리 돌파가 쉽질 않죠. 어려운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살짝 overshooting은 나왔지만 안착은 오늘은 어려웠다. 내일은 모르죠. 또 시작이 어디서 하느냐, 어떤 또 수급에 또 힘이 어떻게 느껴지느냐에 따라서 이 자리를 올라설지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보시고요. 이때도 거래가 나오고 이제 눌러놓는 그 타이밍에서 306 위에서 갭으로 뜨더니 한번 슈팅이 이렇게 나왔었던 이런 부분도 있죠. 그 외에 이제 뭐 구영테크 같은 경우에도 306 이렇게 저항으로 있다가 금요일 날 한번 슈팅이 나왔었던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30분봉에서 306 못 넘고 지난주에도 계속 어려워하다가 이 자리에서 스타트하고 돌파를 한 이후에 오늘 또 장중에 또 추가적인 슈팅이 나왔었던 이런 종목들 움직임도 또 종목들 잘 체크하신다라면 꼭 30분봉 306선 이런 기준에서도 흐름 그때 스타트 하는지, 또 장중에 이런 자리에서 중요한 자리에서 움직임 종가가 지켜주는지, 그리고 다음날 시가가 오늘 너무 갭으로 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접근을 하거나 할 수 있었던 부분은 아닌데 이런 아래에서의 거래 나올 때 움직임 한번 다시 한번 보면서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KPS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래에서 올라와서 뭐 화이자 관련주로 올라왔고, 지난주에도 306 부근에서 <laughs> 움직임은 있었는데 장중에 워낙 흔들고 나서 종가로 306 자리를 안착을 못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오늘은 306 위에서 스타트를 합니다. 스타트 위점을 잘 말씀드리는 게, 스타트가 아래에서 시작을 하면 그날 올라오더라도 종가를 좀 확인해야 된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오늘은 스타트가 306 위에서 시작을 했고, 자, 지지가 306 아래 콕 찍고 나서 다시 돌려줬습니다. 자, 눌러놓는 자리가 306 자리였고요. 일봉에서도 지금 30분봉 요 자리에서부터 또 306 이렇게 깨지 않는 지난주 21일부터 이런 흐름이 나온 이후에 슈팅이 나왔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일봉에서 보면 이런 자리에서부터 스타트를 하고, 자, 이제 30분 306선 일봉에서 안착을 못한 움직임이었다가 이런 자리에서 조금 더 주더라도 확인이 된다라면 뭐 크게 오늘 뭐 상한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중간에 들어가 볼 수 있는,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조금 안정적인 자리, 손절을 꼭 잡고 나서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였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종메디칼도 306 내려왔다가 지금 21선 자리에서 지난주 거래 없이 이렇게 쭉 슬금슬금 내려왔다가 도지가 보였죠. 30분 봉 보면 306 자리 딱 그 자리 깨지 않고 있으면서 그 자리에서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올라왔고요. 16%까지 이렇게 좀 상승을 해준 흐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주말에 에어부산도 <laughs> 보기는 했었어요. 이런 가격적인 자리, 아마 제가 종목 말씀 안, 그 리스트 만들어 놓고는 말씀은 안 드렸었던 종목 같긴 한데, 뭐 말했고 안 했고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공부 차원에서 다시 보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지금 바닥 2,000원에서 계속 쌍바닥 지지되고 나서 내려오는 21선 자리에서 30분봉 보면 그 자리 부근이어서 고민이었거든요. 자, 여기를 안착을 했으면 아마 이번 주에 관심주로 얘기를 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시작이 오늘 그 위에서 시작을 했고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죠? 장중에 또 어마무시한 윗꼬리 <laughs> 달리는 슈팅이 나왔었고 16%까지 상승을 한 흐름이고요. 이렇게 또 체크를 하면, 그죠? 요때 갔었던 가격. 자, 뭐 오늘 61선 넘기는 어려웠을 거고요. 61선 이렇게 좀 체크를 한다라면 또 이제 그 외에 뭐 2,300원, 400원 이런 때부터 매도를 했었다라면 뭐 위에서 잘 매도할 수 있었던 그런 타이밍이 아니었을까 싶고요. 아시아나IDT도 장중에 좀 슈팅이 같이 있었습니다. 이 종목도 한 20% 가까이 올라왔다가 종가 7% 상승으로 마감을 했던 이런 종목이고, 뭐 디젠스 같은 경우에도 306 자리에서 오늘 강하게 슈팅이 올라왔었는데 이런 종목들도 30분 봉에서 못 가다가 금요일날 살짝 올라와서 안착하더니 오늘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슈팅. 그래서 저도 이제 관심 종목 중에 뭐 논 거를 다 매매할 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이제 올라간 이후에 항상 강조드리는 거, 이런 타이밍들 잘 체크해서 우리는 또 다음에 놓치지 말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보는 종목들이고요. 자, 이제 관심 종목 살짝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빨리빨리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우선 뭐 현대퓨처넷 같은 경우에는 지금 306 이런 아래 481선, 초록색의 481선 쌍바닥 찍고 나서 306 안착을 했습니다. 30분 봉에서도 우선 오늘 이런 자리 306선 자리를 올라왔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종목이고요. 자, 현대퓨처넷은 자, 우리가 요때 올 초에 제가 이제 방송 시작을 하고 나서부터 계속 이제 306 아래에서도 이 종목 보자, 상한가를 한번 가고 나서 306 깨기는 하더라도 크게 거래 없이 이탈하는 이런 종목, 이탈하지 않고 있는 종목 다시 올라올 때 이런 3월 달에도 체크 꽤 오래 봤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때 상한가를 가고 강하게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때 3,000원 중반에서부터 5,000, 6,000원 가까이 올라가는 이런 가까이 종목이었었고요. 이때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고 지금 또 아까 말씀드린 종목들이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죠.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좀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그리고 또 위치가 또 우리가 이제 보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방향을 위로 잡는지 보려고 하고요. 또 이제 뭐 지엘팜텍 같은 경우는 계속 306 저항 맞다가 우선은 뭐 종가로 우선 안착은 하긴 했는데, 이 종목도 지금 쉽게 또 물량을 많이 싣기보다는 지금 306 부근에서 안착을 하고 이런 241선 1300원대 돌파하면서 이런 또 720선까지 가는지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알티캐스트 같은 경우에도 우선 지금 어제 지난주하고 거래가 살짝 나오긴 했는데 이런 자리에서 지금 306선 저항받다가 슈팅이 나왔던 움직임이고 눌러놨다가 오늘 재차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이 이런 또 61선 같이 있는 자리에서 내일 그 위에 상승을 하면서 이런 121선까지 이런 공간, 지금 뭐 2,700원 이런 부분까지 한번 올라오는지 보려고 하고요. 자, 칩스앤미디어하고 뭐 텔레칩스, 그다음에 오늘 또 지금 뭐 자율주행 관련주들 흐름이 또 내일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의 움직임 보면. 그래서 이런 종목도 체크를 하시고, 라닉스도 다시 306 자리를 오늘 살려놨어요. 이런 종목 꼭 같이 보시도록 하고, 그 외에 뭐 이제 뭐 데이타솔루션도 지금 요 306 자리에서 한번 슈팅이 나왔습니다. 눌러 올라왔다가 거래 없이 눌러놓고 재차 슈팅이 나오면서 306 움직임이 있었는데 다시 좀 거래 없이 내려오는 자리에서 이런 36일선에서 반등 줄지 내일 한번 좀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30분봉에서도 아직 아래에 있고요. 이런 자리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 나오는지 체크하면서 볼 종목으로 한번 의견 드려봅니다. 그 외에 HB테크놀로지를 우리 그때 구독자분께서도 관심 갖는다라고 말씀드렸고, 전 306 안착을 해야 된다, 아니면 이렇게 맞고 여기서도 또 맞을 수도 있는데 오늘은 우선 안착을 했습니다. 2.6%. 그리고 720선 예전에는 또 그 자리가 중요하다라고 앞선 자리 종목에서도 한번 좀 설명을 드렸었던 그 자리고, 또 2750원 이런 자리 내일 돌파하면서 좀 우상향 할 수 있는지 이제 그때 좀 관심을 갖고 다시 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신테카는 마찬가지예요. 제 관점은 같습니다. 항상 요 306 중요한 자리에서 스타트가 어디냐에 따라서 그날 아침에 시가로라도 접근을 할 것이냐, 아니면 우선순위를 뒤로 뺄 것이냐, 이렇게 좀 306 아래에서 시작을 할 때는 우선순위에 빼놓는다. 여기서 장중에 치고 나갈 때는 뭐 그때 힘 보면서 좀 더 주더라도 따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시가부터 들어가는 흐름은 아니다. 물론 뭐 자기가 좋아하고 좀 뭐 이제 모아가는 종목이라면 또 내려올 때 기회를 볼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뭐 단타 관점에서 본다라면 조금 안정적인 자리 좀 확인되는 자리에서 보자라고 의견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 또 뭐 우수AMS 오늘 쉬고 있고요. 지금 중요한 자리에서 쉬고 있는데 여기서 내일 또 시가 움직임 하면서 보고, 또 경창산업도 마찬가지 오늘 도지로 쉬는데 내일 흐름 이런 거 같이 좀 체크를 해보세요. 아이고 숨차. 자, 그리고 좀 여러 개 보고는 있는데 우선은 좀 내일도 흐름을 좀 안정적으로 나오거나 그런 다음에 한번 좀 체크하면서 같이 또 좋은 자리에서 의견 드리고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공지 좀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고, 아직은 모릅니다. 매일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씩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혹시 못 올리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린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자, 방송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